반갑습니다. 저는 비영리 컨설팅 웰폼의 표경흠이라고 합니다. 저는 충청남도 계룡시 두마면 두계리라고 하는 아주 시골에 살고 있는데요. 이런 서울에서 큰 포럼을 한다고 올라오라고 해서 사실은 새벽부터 긴장을 했었죠. 발표를 앞두고 있는 지금도 상당히 좀 긴장하고 있는데 격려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고 살지요. 그리고 그 생각들을 이렇게 묶어서 패러다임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 패러다임을 다시 생각의 어떤 변수들을 조정해서 정리해 놓은 것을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프레임이 조금 더 이제 정리가 되면 이론을 거쳐서 도구라고 하는, 툴이라고 하는 것들로 정리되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저희가 생각을 어떻게 좀 정리해서 할 수 있을까에 관한 방법들을 몇 가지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속 가능한 비영리를 위한 다양한 접근 프레임이라는 제목을 갖고 왔습니다. 제 모습인데 제가 가장 아끼는 셔츠를 오늘도 입고 왔습니다. 내용은 보시는 것처럼 5개의 꼭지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요 얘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비영리 조직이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려면 몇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어쩌면 사회 환경을 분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회 환경을 분석하는 기법들은 이미 여러 가지가 잘 정리되어 있지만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덮고 있는 가장 큰 패러다임이랄까 생각이랄까, 이것은 경제성장이라고 하는 것에 중심을 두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경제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고민했던 방식들은 아무래도 실질적인 그 돈 중심의 그러한 이야기가 대부분 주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극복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오늘 들고 온 것은 여러분 보고 계시는 대한민국 참 성장 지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제성장 부분은 당연히 포함이 되어지지만 여기에는 환경의 문제라든지 디지털 영역, 또 인적 자본의 문제, 이러한 것들을 다 포함해서 전체 총량을 화폐 단위로 정리해 놓은 그러한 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한국 사회는 삶의 질은 좀 떨어진 걸로 나오고 GDP는 조금 더 성장을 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치로는 성장을 한 것 같은데 실제로 우리의 삶의 질은 생각보다 좋지 못한 쪽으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마이너스 요소가 많죠. 뭐 기후위기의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영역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들이 사실은 그것으로 인해서 사회적 기회비용이나 사회적 비용을 만들어가는 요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인적 자원도 여러 가지 자본도 여러 가지의 교육 과정의 효과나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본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이나 그 효과를 이루고 있는지 이런 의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참 성장 지표는 1997년부터 2021년까지의 내용들을 담은 보고서인데, 여러분 인터넷에서 그냥 그대로 검색하시면 풀 텍스트로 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 기관의 미래를 준비하면서 사회 환경을 분석하는 방법으로 소개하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루고 있는 주제는 지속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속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여러 가지의 시각을 갖고 볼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시간을 가지고 본다고 하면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를 연결하는 것일 수 있고, 또 자원을 중심으로 본다고 하면 이 자원의 효용을 얼마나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이 귀결되기도 합니다. 더불어 이제 조직 내부로 이것을 가지고 오면 예산의 문제 또는 인적 자원의 문제 또는 조직을 운영하는 운영 체계나 여러 가지의 의사결정 과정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기도 하지요. 그러나 오늘은 이러한 것들을 깊이 있게 다룬다는 것은 시간적으로 좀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간략하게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오늘 비영리 조직 또는 비영리 분야, 비영리 기관의 주제를 갖고 모였습니다. 근데 비영리는 뭐 잘 아시겠지만 사회적 목적을 달성하는 것에 비중을 두고 있죠. 그래서 가치 중심 조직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우리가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기 위한 활동이라고 해서 소셜 임팩트 조직 이런 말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영리 조직이 언제부턴가 영리와 비영리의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우리가 영리에서 사용하고 있던 방법들도 점점 비영리로 들어오게 되고, 또 비영리에 있던 가치가 사실은 기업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사회 투자와 관련해서 이 가치들이 점점 더 이렇게 힘을 얻고 있기도 하지요. 그래서 영리와 비영리는 점점점 더 여러분 아시다시피 경계가 모호해져 가고 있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지속 가능한 비영리란 결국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일이 어떻게 후대까지 영향력을 미쳐갈 것인가에 관한 고민들로 정리되는 것이고, 그것에 관한 방법, 그것에 관한 과정, 그것에 관한 준비를 오늘 아마 이런 자리에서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제가 오늘 그 프레임과 관련해서 논문을 한 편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논문은 스핑거 링커라고 하는 곳에 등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비영리의 지속 가능성이 이어지려면 어떻게 우리가 봐야 할까라고 해서 이걸 big picture, 큰 그림이라고 이렇게 부제목이 붙어 있는데, 기존 논문들하고 좀 다른 것이 있다면 질적 시스템 역학을 중심에 두고 접근했다는 것이죠. 이 dynamics라고 하는 것은 이 인과관계를 변수들 간에 조금 더 뭐라 그럴까, 통합적으로 바라봤다고 할까요? 그래서 시사하는 바가 좀 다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기는 7가지 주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휴먼 리소스, 그러니까 우리 인적 자본의 역량의 문제, 또 파트너십의 문제, 그리고 조직 자체가 사회로부터 얼마나 신뢰성을 갖고 있는가의 문제, 그리고 다양한 NPO 조직과의 어떤 경쟁 위치 같은 것들, 그리고 우리의 예산과 우리의 그 기금과 관련되어진 내용. 여기서 이제 남북 갈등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남북 갈등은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한국에서의 남북 갈등은 아니고요. 예, 잘 사는 선진국과 못 사는 후진국이 대부분 이제 이렇게 남과 북으로 좀 나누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비영리가 어떻게 비정치적인 어떤 태도를 잘 갖는가, 이러한 7가지 영역을 가지고서 비영리의 지속 가능성을 논하는 논문을 제가 오늘 잠깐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영리와 관련되어진 다양한 고민들을 하는 그룹들 가운데 포레이커라고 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4가지의 렌즈를 가지고 이 렌즈를 투과한 이 빛이 어떤 서비스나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원리의 모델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는 이제 렌즈가 포커스라고 하는 영역인데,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미션과 비전이 얼마나 제대로 수립되어 있는가를 중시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좋은 사람들, 올바른 사람들, 제대로 이것을 고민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스텝으로 뽑고 또 이사회로 모시고 이러한 좋은 사람들과 동지적 관계를 갖고 일을 할 것인가에 관한 렌즈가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세상 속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도 없고 또 혼자서 일을 하기는 더욱 어려워지는 그러한 사회적인 흐름이 있죠. 그래서 파트너십의 문제를 얘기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말로 좀 해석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비지정 후원금 정도로 번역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기관에서 어떤 좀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금, 이런 펀드가 좀 있을 때 조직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렌즈가 결합이 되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나오는 것이 우리 조직의 프로그램이 될 것이고 또는 서비스로 이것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브레이크의 비영리 지속 가능성 모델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Non-Profit Life Cycle이라는 모델인데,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수명 주기를 말하고, 원래 전통적으로 경영학에서 1965년경 하버드 대학에서 나왔던 모델이죠. 모든 제품과 서비스는 반드시 수명 주기가 있고 유효한 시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직도 여기 보이시는 변수가 5가지가 있는데, 사회적 영향력, 브랜드, 또 예산, 그리고 운영에 있어서의 조직 문화 같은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력의 분배 같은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첫 번째 이제 우리 단계가 아이디어를 고민하는 단계고, 두 번째는 스타트업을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이제 성장하고 그리고 성숙하고 쇠퇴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위기를 겪게 되는 이러한 과정을 가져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델에서 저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여기 나와 있는 이제 구체적인 조직에서 일어나는 행위들을 제가 이제 번역해서 잠깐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 조직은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가를 정확하게 진단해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단계에서 어떤 리더십을 사용해야 하고 우리 조직 구조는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를 이 Non-Profit Life Cycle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프레임이 의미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주 간략하게 좀 기관이나 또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조직의 그 포지셔닝 전략에 관해서 얼마나 고민하고 있는가. 포지셔닝이라는 개념은 세상 사람들의 머릿속에 우리 기관을 어떻게 인식하게 할 것인가, 어떻게 우리 기관을 인식할 것인가라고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머릿속에 각 영역별 폴더를 가지고 있고 그 폴더 안에서 1위가 되는 그러한 상품이나 브랜드를 선택하는데, 우리 기관은 어떻게 이 포지셔닝을 할 것인가. 제가 15년 전에 이 일을 시작할 때 제가 포지셔닝을 잡았던 것은 영리는 컨설팅을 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비영리도 컨설팅을 한다라고 하는 이 인식을 만들기 위해서 2년간 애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머릿속에 비영리도 컨설팅을 한다, 이게 자리를 잡게 되었고, 그러면 누가 할 거냐? 당연히 그때 회사 이름이 비영리 컨설팅 웰컴이니까 저희 회사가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조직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 포지셔닝 전략을 사용할 것인가에 관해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그리고 이제 브랜드 관리에 있어서 이게 12가지의 브랜드 원형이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칼 융이 얘기했던 내용에서 이것이 좀 더 성장하고 발전한 것인데, 브랜드의 12가지의 유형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유형 가운데 우리 조직은 어떠한 브랜드에 해당될 것인가를 우리가 좀 아이덴티티를 찾고 이것을 명료화하고 사용하는 언어나 어떤 프로그램이 거기에 정렬되어지면 정합성을 갖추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브랜드의 원형을 여러분들하고 좀 소개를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해야 될 이 프레임은 팀 크노스트라고 하는 블룸버그 University의 교수님이신데 이분이 제시를 한 겁니다. 근데 이 프레임은 원래 영리 조직을 위한 프레임이었는데 5가지의 변수가 모두 잘 맞아떨어지면 변화가 일어난다, 혁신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5가지는 vision, skill, incentive, resources, action plan 이 5가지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밑에 있는 변화, 체인지가 가능하다. 근데 비전이 없으면 confusion, 혼란스러워지고 조직이 혼란스럽고, 또 스킬이 없으면 대단히 직원들이 불안하고, 인센티브가 없으면 저항하고요, 리소스가 없으면 자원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면 좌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션 플랜이 없으면 출발을 잘 할 수가 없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 5가지가 중요하다. 그런데 우리는 비영리이기 때문에 만일 이제 비전이 없다고 하면 만들어야 하고, 그리고 스킬이 없으면 배워야 되며, 인센티브는 조금 이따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자원은 만들어야 되고 액션 플랜은 적응해서 이것을 갖춰야 된다. 그리고 단순히 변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변수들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우리는 비영리 조직이니까 이 자리에 motivation이나 value, 가치 같은 이러한 것이 인센티브 자리에 들어갔으면 좋겠고, 이 motivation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바로 조직 문화와 직결되는 그러한 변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리의 것들을 커스터마이징해서 비영리의 우리의 변화를 위한 프레임으로 이것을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여러분 기관에 부족한 것이 어떤 것이 있고 조금 더 힘을 줘야 할 부분이 어딘가를 아마 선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비영리가 무엇이냐고 묻는다고 하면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함께 디자인하는 동지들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많은 우리 동지들이 이 세상이 조금 더 더불어 살아가는 그 가치를 실현하고자 여러분의 귀한 시간과 발걸음을 여기에 함께 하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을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여러분과 그 길을 지속 가능하게 걸어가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면서 제 발표를 마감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